예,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모처럼 아침 방송합니다. 짧게 진행하는데 어제 이제 저녁 방송 진행이 안 돼서 아침에 짧게 진행합니다. 아, 일단 우리 증시의 모습을 보면은 음, 어제는 이제 거래소가 상당히 안정된 모습, 어, 특히 이제 유통주들 어, 휴일이라든지 이제 주말 영업 관련 이런 <clears throat> 내용으로 유통주들의 급등이 전개됐고, 그리고 이제 어제 난망의 모습은 이제 코스닥이죠. 어, 그래서 어제 코스닥이 급락의 모습, 물론 이제 기관과 외국인의 대량 매도가 나오면서 이제 조정을 받았지만 좀 지나치죠. 그래서 뭐 코스닥은 뭐 <clears throat> 다른 나라 시장도 아니고 우리 시장인데 이제 어제 하락이 좀 지나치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어, 밤새 이제 해외 시장 동향 간략히 보고, 어, 관련된 기업들, 특히 이제 제가, 어, 코스닥에서는 어, 보안 관련주들이 앞으로 좋을 것이다 말했는데 보안 관련주들이 아침에 세게 나왔다 다 밀렸어요. 상당히 좀 아쉬움이 있죠. 어, 근데 이제 보안 관련주의 상승은 어, 물론 어제는, 어, 시초가가 세게 나오고 밀렸으니까 음봉이 크게 나왔죠, 대부분. 근데 충분히 예, 반전이 나오고 좋은 시세가 날 것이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제 해외 시장 빠르게 보죠. 중국 상해지수, 중국 경기나 여러 가지 불협화음으로 인해서 중국에 대한 우려의 시가 부양책 나오면서 바로 급등이 나오고 조정받을 시점에서 조정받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어, 유럽 증시는 이제 급등이 나오고 난 이후에 어제도 프랑스 까크 지수 괜찮고 독일 닥스 지수 무난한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유럽 증시 괜찮고 중국도 부양책으로 안정을 찾고, 그리고 다우 지수 어제도 반전, 어, 나스닥 역시 반전이 세차게 나옵니다. 어제 에, 미증시 나스닥에서는, 어, 반도체들 전반이 조정받았는데 <clears throat> 다시 이제 반전이 전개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어, 코스닥 시장의 급락이 참으로 안타깝지만 충분히 반전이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등락 종목 간단히 봅니다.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어제 스물한 개가 떴고 아홉 개가 하락했어요. 거기서 이제 세일즈포스닷컴, 어, 이 세일즈포스닷컴이 이제 다우지수에서 가장 많이 떴는데, 이게 이제 고객 관리 제공업체죠. 그러니까 맞춤형 고객 관리라고 그래야 되나요? 이게 이제 에이아이 기반으로 제공이 되니까, 어, 포괄적으로 보면은 이제 에이아이 관련 이런 부분들이 예, 상당히 좋았다. 그리고 이제 기타 종목으로는 빅테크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여전히 신고가 행진, 예, 그리고 애플의 주가는 이제 약간, 어, 완급 조절, 어, 전개되는 모습인데 애플도 뭐 무난해요. 이제 조정받았으니까 이제 반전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최근에 <clears throat> 중장비 업체 캐터필라의 견조한 모습, 우리 시장에서도 캐터필라가 연중 최고점, 그러니까 현대건설기계, 인프라코어, 또 기타 관련, 어, 중장비 업체들 최근에 조금씩 개선이 되는데, 어, 충분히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어, 나스닥을 보면 어제 이제 루시드 모터스가 급등의 모습, 그리고 테슬라가 급등의 모습. 그러니까, 어, 최근에 인텔이, 인텔과 테슬라가 급락이 나오면서 둘 다 똑같아요. 어, 시장 예상치보다 낮은 실적. 인텔은 이제 고점에서 빠진 거고 테슬라는 많이 빠졌죠. 그래서 저는 이제 테슬라가 이렇게 떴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매일 뜨지는 않죠. 그래서 테슬라 조정받으면 해외 주식 투자하시는 분은 이제 이런 자리에서 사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기타 종목군들, 요, 요 반전이 나왔던, 어, 이런 종목군들을 보면은 이제, 에, 트레이드 데스크라고 우리가 좀 낯설은 기업인데 이것도 클라우드 기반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클라우드라든지 또는 뭐 에이아이라든지 같은 맥으로 봐야 돼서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의 반전, 그리고 <clears throat> 데이터독. <clears throat> 이 데이터독이 여러분 이것도 보안입니다. 플랫폼 관련해서 보안 관련, 그리고 크라우드 스트라이커. 그러니까 제가, 어, 사실은 뭐 아침에 방송을 할까 하다가 <clears throat> 그래도 시간이 좀 이르지만 짧게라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왜냐하면 보안주들이 많이 빠져서. 그래서 크라우드 스트라이커, 또 지금 보는 게 이제 크라우드 스트라이커 보안 관련 기업, 어, 데이터독 역시 보안 관련 기업입니다. 이런 <clears throat> 나스닥에서 가장 많이 뜬 것들의 보안 관련주들이 대거 포진이 돼 있어요. 또 계속 말하지만 지에스케일러 이런 게 다 보안 관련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증시에서 말씀드린, 아, 보안 관련 이제 샌즈랩은 주가가 이제 많이 올랐고 조정받았지만, 어, 좀 여기서 멈출까? 더 올라가지 않겠나 하는 이런 생각입니다. 샌즈랩, 그 샌즈랩 종목만 빨리 말하자면 모니터랩, 이게 이제 전부 다 아침에 세게 나왔다 다 음봉이 나왔잖아요. 요것, 요런 것들이 염려될까 하는데, 그리고 이제 시큐레터, 시큐레터는 이제 지난번에 소개하고 좋은 시세를 줬고, 어, 어제는 이제 초반에 뭐 한 십사 퍼센트 가까이 떴다가, 어, 마이너스 삼 퍼센트, 그러니까 고점 대비 십칠 퍼센트 정도, 십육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래서 보안주들 전반에 조정이 나왔는데 뭐 우려할 만한 그런 수준 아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인페이즈 에너지, 친환경이죠. 인페이즈 에너지나 이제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이 이제 안정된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제 뭐냐면 한화솔루션이나 아, 또는 최근에 조정받고 있는 씨에스윈드 이런 것들이 이제 반전이 전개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전반이 조정을 받았으니까 어제는 이제 이 반도체 대장 엔비디아 견조하고요. 엔비디아에 대항하는 에이엠디 역시 무난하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그래서 반도체 전반도 반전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 에스앤피 오백 보면은 뭐 다양한 종목인데 여기서도 보면은 카맥스, 테슬라 자동차 관련, 아까 말한 인페이즈 에너지, 솔라엣지 테크놀로지, 친환경, 그리고 이제 에스티로더, 여성분들이 잘 아시는 거죠. 에스티로더, 울타사롱 코스메틱, 화장품, 요, 요, 요런 주식들이 어제 미증시에서 잘 뜨는 모습이고요. 원자재 관련, 리튬 관련, 앨버말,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들이 상당히 좀 힘겨운 모습인데 앨버말이 바닥 만들었어요. 그러면 리튬 관련, 어, 이차전지 소재, 리튬 관련 기업들 바닥권에서 이제 조금씩 안정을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 너무 염려 말자. 특히 코스닥 시장의 조정으로 상당히 좀, 어, 힘겨운 이런 모습들을 어제 보여줬는데 충분히 반전이 다시 전개되고, 특히 보안주들 오늘 하반경직 보이면은 앞으로 긍정적 흐름이 전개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중기 시각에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하는 뭐 카카오라든지 셀트리온이라든지 이런 것들 무리였고, 어, 바이오에서 제가 보로노이 얘기했는데 보로노이가 이제 밀렸잖아요. 그냥 바닥이에요. 어, 걱정 마시고, 그리고 대형주 좀 여유 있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 시세가 상대적으로 좀 덜 난다 하더라도 엘지전자 또는 삼성, 어, 엔지니어링, 그리고 바닥에서 한 번 더 빠졌죠, 어제 JYP. 원래 주식들이 이래요.
어, 바닥을 다지는 듯 하다가 콱 무너진다고. 근데 변함없다. 이런 것들 여유 있으면은 추가로 매수의 관점으로 무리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오늘은 이제 단기 종목으로 좀 투자할 만한 종목, 어, 이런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 어, 통신 관련해서 요 센서뷰라는 회사 있죠. 센서뷰. 어, 요 센서뷰가 이제, 에, 주가가 이제 퀄컴이 인정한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앞으로 이제 에이아이나 자율주행 또는 엑스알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상당히 부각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에이아이도 계속 강조되고. 어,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뭐 자율주행도 같이, 같이 통신이죠. 빠르게 전송을 해야 되거든요. 어떤 정보를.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죠. 뭐 고대역폭이니 씨엑스 이런 게 다 빠르게 정보를 처리해야 되는 거니까 이 정보를 어, 처리하는 데 있어서 빠른 조-, 속도로 어, 전송할 수 있는 어, 고대역 주파수 이런 것들의 중요성이 부각이 되는데, 이게 이제 가령 센서뷰 같은 기업이 대표적인 기업이다. 그래서 요 센서뷰, 어, 단기 투자로도 좋고요. 일단은 뭐 앞에 고점이 칠천이백오십 원이잖아요. 요 고점 돌파가 전개될 것으로 판단을 합니다. 자, 오늘 아침 방송이니까 요 정도만 잠깐 하고, 어, 저녁 때 또 제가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또 티비 출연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네, 아무튼 투자 잘 하시기 바라고 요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